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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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상어 봐봐. 어떡해?
좋다. 진짜 며칠 만에 나오니까. 그치, 서아야?
응, 우리 갖고 싶다.
만지면 깡 울어요. 아, 어머, 어머. 너무 가까이 있다.
저리 가, 저리 가!
와! <laughs> 진짜 많다. 그치? 아, 너무 가까이 온다, 얘들, 근데.
저리 가라고!
어머, 어머, 어머.
와, 오늘 우리는 어, 밖에 나가지를 못해서 여기 이제 부산 임랑해수욕장으로 왔어요. 왔는데 오늘은 차박, 차박을 할 거예요. 엄마 좋아요?
어, 집에만 있다 나오니까 너무 좋아. 자, 던져봐. 하나, 둘, 셋.
바람이 조금 불긴 하는데 너무 좋아요. 집에만 있다 나오니까. 우와, 퐁당. 가져온 파인애플을 유아 입에 쏙,
아!
서아 입에 쏙. 서아야, 너무 좋지?
응.
어때 기분이?
오랜만에 나와서 좋아.
진짜지? 유아도 어때 기분이?
응.
어때 기분 어때?
이거.
응? 기분을 말해줘. 유아 기분을.
하늘 내려 놓아.
우와, 하늘까지 좋아?
나도.
와, 자. 어, 칼텐트가 여기 있는 것처럼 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가. 어, 나가.
나도 이거.
아, 맛있겠다. 나 너무 배가 고파.
나 너무 배고파.
어?
자, 서아 라면 끓이는 거 아빠 좀 도와줘.
네?
자, 그럼 뜯어주세요. 이걸 이렇게 탁 뜯어봐. 아, 잠깐만.
음.
자, 서아가 라면을 넣어주세요, 이제. 자.
살짝.
어, 우와. 역시 캠핑은 라면이지.
어, 맛있겠다.
우와.
우와, 맛있겠지? 너희는 매워서 못 먹겠네.
맛있겠다. 나는 매운 거 먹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건 너무 많이 매울걸?
응?
신라면일걸?
안 먹을 수 있어.
아, 먹을 수 있어요.
냄새, 어, 어떡해. 근데 애들 매울 것 같은데요, 자기?
어? 어?
냄새가 매울 것 같은데.
냄새 매울 것 같다고요? 우와.
먹을 수 있어.
유아도 먹을 수 있어?
응. 어. 우와, 우와, 맛있어. 아까는 동글동글했는데.
맞지? 이제 이거 라면 이거 먹는 거야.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오서하. 오유아, 이리 와. 유아야, 이리 와.
뭐? 뭐?
우와, 사, 저 뭐야, 물고기야, 뭐야?
저기 아저씨 너 낚시하네.
낚시하는 거 보러 갈까?
음.
굳이 또 그걸 주우셔야 되겠어요.
됐어.
봐봐, 낚시.
어, 어, 아빠 케이크.
잡았다. 자, 와, 서 고래, 고래, 고래 잡았어, 고래, 고래 잡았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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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잡았어. 상어 봐봐. 어떡해?
아빠는 뭐 하는 거 없네.
아빠 못하는 게 없어?
어? 어, 사, 가만히, 사, 가만히 있어야 돼.
누구 아빠? 사 누구 아빠야? 응? 누구 아빠야?
하.
사 아빠?
깡 무는 거 아니야? 사야, 나와서 낚시하니까 기분 좋아?
응.
맨날 나오고 싶어?
응.
코로나 바이러스 가 해.
다이너스 밝다.
에? 상어 잡으면 뽀로로 상어 나오는 거 아니야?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고기를. 저녁에는 소고기 파리. 어서 재밌어? 우리 깜찍이는 자네. 엄마 좋아요.
응, 진짜 좋아. 결국엔 소고기까지 구워 먹네, 우리 남편이. 고기가 빠지지 않는다.
아, 좋다. 우와, 육즙을 가둬서.
아, 이렇게 다 같이 차, 차박을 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오, 이야, 예쁘다.
사가고 싶어.
어,
와, 불 하나 있는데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다니.
와, 이쁘다, 맞지?
예쁘다. <laughs>
사가 보기 너무 뾰족뾰족해서 예쁘다.
예쁘지, 예쁘지, 예뻐.
응.
우와, 너무 이쁘다, 맞지?
오, 쇼.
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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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깜빡, 깜빡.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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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음.
야, 나와, 이거.
더워. 그래서 따뜻해. 추원, 추원, 추원.
깍깍, 도이, 도기, 도기, 도기.
까꿍.
하나, 해배, 꽃,
안녕.
꽃이.